안녕하십니까. 안세회계법인 대표 박윤종회계사입니다. 오늘 이제 육백팔십사 강은요, 법인의 토지에 대해서 용도 현황별로 사업용과 비사업용 토지의 판단 방법, 법인세 오십이 조에 일반 법인세 이십구 퍼센트 말고도 부동산 양도 차익에 대한 추가 세율이 십 퍼센트가 있어 합하면 이십구 퍼센트가 되는데, <clears throat> 요 십 퍼센트 추가되는 거에 대해서 비사업용은 십 퍼센트 추가가 되고 사업용은 십 퍼센트 추가가 안 되고 일반 세율만 낸다, 이렇게 이제 보시는 내용을 한번 우리가 법인세 삼월 말 신고할 때 회사 내에서도 쟁점이 많이 됐기 때문에 그걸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오십오 조에 보면 <clears throat> 이제 십 퍼센트 추가 세율이 규정되어 있고, 이거에 대해서 사업용 건물 토지로 보느냐 사업용으로 보지 않느냐의 구분이 잘 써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많이 개념적 정의도 써 있는데, 아, 이거는 이제 우리 안세직행저널 이번 주 사월 십일 선거 주간이죠. 사월 십일자 표지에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는 걸 제가 출력을 해놨습니다. 원자는 이렇게 있고, 자, 거기에 보면 이제 법인세 시행규칙 사십육 조 이가 자세히 여러 가지 그 불가피하거나 법령상 제한에 의한 경우에 대해서 업무용 토지로, 사업용 토지로 간주하는 거를 쭉 열거를 해놨고, 그 열거해 놓은 거 외에는 전부 다 비사업용 토지로서 추가 법인세 십 퍼센트를 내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나대지부터 보는데, <clears throat> 나대지는, 나대지라는 것은 토지 위에 아무것도 없이 그냥 그 거의 그 황무지 그런 그 비용도 땅이죠. 이럴 때 이 부동산 매매업자나 개발 분양업자도 나대지를 양도하면 이것은 비사업용으로서 십 퍼센트 추가해야 된다. 그러나 법령상 제한이 있거나 여러 가지 암, 뭐 이렇게 불가피한 상황이 있으면 그건 괜찮다, 이렇게 돼 있고, 주거용 주택은 일반 법인세를 추가세율 십 퍼센트를 더 추가내는 게 아니라 이십 퍼센트를 추가돼요. 왜냐하면 이제 주거용 건물은, 주택은 법인한테는 필요가 없는 것이죠. 잠을 자질 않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하지 않는다. 또 미등기는 사십 퍼센트다, 이렇게 돼 있고, 단 사업용 간주하는 것은 이제 오 년 이상 임대주택이나 공공임대 등 이런 것은 이제 공공의 목적에 부합하니까 이것은 일종의 혜택을 주는 것이다, 이런 얘기죠. 건물 정착 면적에 대해서 임대용이나 타인 임대 부분, 건물 정착 면적 기준 초과 부분, 이건 전부 다 비사업용으로 분류해서 십 퍼센트 추가세를 물고, 단 건물 정착 부분 중에서 사업용으로 그 회사 사고 가지고 있던, 사용하고 있던 공장, 사무실, 자기가 실제 사용 부분의 어떤 사업용, 요것만은 이제 사업용으로 간주해서 추가 십 퍼센트 법인세를 안 내야 된다, 이런 얘기죠. 노-, 만약에 그 농지, 토지 용도가 농지다 그러면 농업이 주, 주업법인은 이제 이게 업무용이죠. 그렇지만 농업이 주사업이 아니면 비업무용이고, 임야도 마찬가지고, 임야, 임업 비주업자, 비주업자 토지의 아, 도시지역 안에서 임야로 도시 편입된 지 삼 년이 지난 경우까지 아직 안 판 경우는 비사업용으로 본다는 얘기죠. 그렇다지만 임업주업법인이거나 채종림 등은 사업용으로 간주하는 것이다 하는 얘기고, 그다음 목장 용지는 이제 축산 비주업법인은 전부 다 이건 <clears throat> 비사업용이지만 축산 주업법인은 뭐 주업법인이니까 괜찮죠. 아, 뭐 글쎄 목장이 그렇고, 기타 토지는 이제 제한세, 종합 합산과세 토지 등은 다 비사업용으로 봐서 십 퍼센트 추가과세를 하지만, 제한세가 아예 비과세되거나 면제가 되거나 별도 합산, 분리과세 같이 특별한 어떤 이 조건이 붙어있는 이 기타 토지들은 사업용을 간주해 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다음 업무에 간접적으로 생기, 사용하는 체육시설 기준 초과 토지, 부설주차 기준 초과 토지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기준 초과했으니까 그것은 초과 부분은 비사용이지만, 그 기업한테 체육시설을 장려하고 주차장을 촉진하기 위해서 체육시설용 토지, 선수 종업원용 다 돼요. 주차장용 토지, 주차장도 뭐, 뭐 과대하는 건 아니죠. 그 회사의 규모에 맞는 주차장 토지는 이제 사업용을 간주한다. 이렇게 돼서 주차 부족난을 해결하기 위해서 일부 허용해 주는 게 있고, 그다음 겸용주택은 주택 부분의 지역별 기준 초과 토지, 이것은 비사업용이지만 이제 사업용 건물 안분된 토지 쪽 그 겸용주택 중에서 그, 그 사업용 부분에 안분된 토지 부분은 사업용을 간주해준다는 얘기죠. 별장 토지는 별장의 부속 토지의 바닥면적 십 회까지 이건 당연히 비사업용이고, 또 추가 부분은 이미 또 나대지기 때문에 맨 후에 비사업용이다. 그래서 이것은 별장 토지는 아무 면적 부분이건 추가 토지건 전부 다 사업용으로 간주되는 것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토지 용도나 현황별로 볼 때 나대지는 부동산 매매업자라 할지라도 거기에 뭘 짓다가 실질적 건축을 착공하고 나서 팔아야 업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나머지는 다 용도에 맞는 그 목적에 맞는 법인이 소유한 토지는 사업용이지만 그런 나머지 토지는 전부 다 비사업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사업용은 이제 추가 일반 법인세 차익에 대한 십구 퍼센트 말고 십 퍼센트의 추가 법인세를 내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세계법인 대표 박윤종회계사였습니다.